사랑하는 성도님들, 때로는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 마음이 분주해질 때, 분주해질 때도 있고, 때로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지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시간 주님의 말씀 앞에 잠시 멈추어 서서 우리 존재의 이유와 삶의 방향을 다시 붙들어 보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이 장 십 절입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의 정체성과 존재의 목적을 분명히 알려주는 놀라운 진리입니다. 우리는 누구인가? 왜 이 땅에 존재하는가? 우리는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우리는 오늘 이 짧은 말씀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이 짧은 문장은 얼마나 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우연히 존재하, 존재하게 된 존재가 아닙니다. 무의미한 시간과 진화의 결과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귀한 존재입니다. 이 구절에서 만드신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포이에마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포임이라는 단어의 어원이기도 합니다. 즉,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의 걸작, 하나님의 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을 정성껏 빚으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존재는 이미 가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가 가진 조건, 성취, 환경에 따라 우리의 가치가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에 우리, 우리는 이미 존귀하고 귀한 존재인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단순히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만 창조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라고 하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목적을 주셨습니다. 우리 각 사람은 단지 이 땅에서 살아남기 위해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계획하신 선한 일을 위해 지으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선한 일이란 단지 착하게 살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부합한 삶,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삶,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삶, 그리고 다른 사람을 살리는 삶을 뜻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의 선한 삶은 결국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전에 예비하신 길이라는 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단지 우리에게 명령만 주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걸어갈 선한 길, 사명의 길, 은혜의 길을 미리 준비해 두셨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때로 내 인생은 계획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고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이미 준비된 길 위를 걸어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구체적인 자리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어떤 사, 사건을 허락하시며 그 안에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준비하신 선한 일에 참여하게 하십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일상은 결코 작거나 하찮지 않습니다. 한마디 말, 한 번의 기도, 작은 섬김, 진심 어린 위로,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하신 선한 일의 일부일 수도 있습니다. 사랑 성도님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은 우연이 아니라 섭리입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사람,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일, 오늘 우리가 붙들어야 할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선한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은 반드시 위대해 보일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작고 성실한 일상 가운데 하나님은 큰 뜻을 이루십니다. 부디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살아보십시오. 내가 지금 서 있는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선한 일들을 찾고 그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하십시오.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 위해 만드신 걸작품입니다. 내 삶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습니다. 나의 걸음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손은 오늘도 선한 일을 위해 빚어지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를 하나님의 작품으로 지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해 부르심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저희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통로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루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지어진 존재임을 기억하며 그분이 준비하신 선한 길을 기꺼이 걸어가게 해달라는 기도를 잠시 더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